반갑습니다. 긴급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트레이더 윤태준입니다. 오늘은 페페코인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볼 텐데요. 자, 우리의 페페코인이 이때 당시 미중 관세 문제로 폭락이 좀 나와주면서 지속적으로 안 좋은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마도 이런 구간 혹은 자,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 좀 상당히 좀 많으실 것 같은데, 자, 이런 분들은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자, 당연하겠지만 이 바닥 구간에서 평단가를 좀 낮춰야 돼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금리 인하도 있고 그러므로 alt 시즌이 곧 올 거거든요. 자, 그때 비중을 좀 조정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좀 대응을 좀 해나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은요, 이러한 내용들을 좀 자세하게 좀 설명을 좀 드릴 거니까 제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좀 시청을 해주셔야 돼요. 자, 아무래도 지금 물려있다 하신 분들, 뭐 이러한 구간에서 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금방 손실을 좀 복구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만 이 끝자락에 좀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속상할 정도로 손실률이 좀 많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한 분들은 사실 얘로만 지금 우리가 손실을 복구를 하자, 이거는 사실 좀 어렵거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페페를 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제 매일 10% 단타 코인을 좀 추천드릴까 하거든요. 자, 오늘도 제가 아카시 네트워크를 좀 추천드렸고요. 매수가는 1126원에서 매도가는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렸습니다. 제가 보내드린 시간 한번 보시면 오전 8시 55분이죠. 자, 그러면 아카시 네트워크가 오전 8시 55분에 얼마큼의 상승률이 좀 나와줬냐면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오전 8시 55분부터 1126원에 무려 2시간 35분 만에 19% 상승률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10% 이상 자율매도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최소 10%씩만 좀 받다라고 좀 가정을 해보면 이게 한 달이면 얼마가 되죠, 여러분들? 무려 300%가 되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1천만 원으로 이 돈을 굴렸다라고 했을 때 이게 한 달이면 원금을 제외하고 나서도 무려 3천만 원, 3천만 원이 된다라는 거죠. 제가 하루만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보시면 오늘은 아카시 네트워크를 19%, 그리고 어제도 제가 바나코인을 25%, 그리고 그제도 아카시 네트워크를 30% 이렇게 매일매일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으니까 항상 단기 종목은 당일 매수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하자라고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방법도 상당히 간단한데요. 제가 단타 대기라고 두 번의 대기 신호를 보내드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코인을 좀 추천드리면 여러분들은 매수가에 맞춰서 이 매수를 걸어두시는 거예요. 자, 그럼 매수가에 체결이 되겠죠. 그럼 체결이 되자마자 여러분들은 10% 수익권에 매도를 좀 걸어놓고 편하게 본업을 하시면 자동으로 수익이 나 있는 정말로 간단한 방법입니다. 진짜 바쁜 직장인분들도 오전 8시 55분경에 딱 1분씩만 투자를 좀 하신다면 하루에 10%씩 수익을 매일매일 끌고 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현재 시장이 좀 어떻죠, 여러분들? 자, XRP, 비트코인, 이더리움, 지금 메이저 코인들이 다시금 회복세를 좀 보여주고 있죠. 자, 이 말은 즉슨 곧 알트코인 시즌이 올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제가 뉴스를 좀 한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알트코인 슈퍼사이클 신호 떴다. 이 말 그냥 하는 게 아닌데요. 자, 유명 트레이더 멀린이 방금 올린 분석에 따르면 알트코인 대 비트코인 월봉 MACD가 8년 만에 강세 교차를 만들었다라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지난 8년 동안 이 신호는 단 3번밖에 없었어요. 2017년 말, 그리고 2020년 중반, 두 번 모두 그 직후에 알트코인 슈퍼사이클이 터졌습니다. 자, 지금 차트도 그때랑 좀 비슷한데요. 알트코인의 비트코인 대비 상대 가치가 장기 지지선 근처에서 반등을 했고, 그리고 MACD가 막 교차하면서 불을 붙이려는 상황이에요. 자, 그리고 또 다른 뉴스를 좀 한 가지 더 보면, 자, 최근 시장 조정이 끝나고 다시 유동성 회전이 시작되려는 분위기다라는 뉴스가 떴습니다. 자, 보시면 이 비트코인 dominance가 현재 59% 근처까지 올라왔는데, 이 구간은 과거에도 자금이 알트코인으로 빠져나가던 그러한 저항선이었습니다. 만약 여기서 dominance가 57% 아래로 떨어지고 이더리움 비트코인 비율이 0.041 여기를 좀 상향 돌파를 한다면 그건 곧 진짜 alt 시즌의 시동이라고 좀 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의 분위기가 2021년 이 alt 시즌 직전처럼 시장 불신 속에 급등이 시작되는 구간, 딱 그 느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제가 이 alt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이 단기 종목으로 좀 시드 머니를 늘려나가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나는 이런 것들도 좀 알고 싶고 이 시드 머니도 늘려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단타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좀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자, 그럼 여러분들 우리가 본격 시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우리가 수익을 꾸준히 벌어갈 수가 있습니다. 이 시즌이 오기 전까지는 단타로 좀 시드 머니를 좀 늘려나갔다가 본격적인 시즌이 온다. 자, 그랬을 때는 중장기 종목을 꽉 잡고 있어야 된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영상 후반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중장기 종목을 좀 한 가지 들고 왔거든요. 자, 그러니까 제 영상 끝까지 좀 시청해 주시고 계속해서 이 페페코인 차트를 좀 크게 보시고, 자, 이때의 고점과 저점을 피보나치 되돌림 파동으로 좀 이어보면 여러분들 지금 지속적으로 21평선에 지금 저항을 받고 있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 거래량이 좀 들어와 주면서 21평선을 뚫고, 자, 그리고 1차적인 저항대가 되는 구간 이 0.382 구간을 좀 뚫어내 줘야 합니다. 사실 이 하락 추세 속에서의 0.628 구간은 정말로 신뢰도가 높은 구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1차적인 저항대만 좀 뚫어내 준다라면 다음 구간은 0.628 이 구간까지는 상승이 열려 있다라는 거죠. 다만 이 자리에서 한 번에 저항을 좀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저항을 좀 받더라도요, 여러분들 0.5 구간 이 자리를 좀 지켜내준다. 자, 그랬을 때는 다음 구간에서는 0.628 구간을 뚫고 전고점까지 고점을 올려줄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 이런 식으로 좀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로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거, 이 정확한 타점 잡는 게 중요하게 생각하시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타점 잡는 지표를 좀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릴 건데, 이 지표는 제가 실제로 매매를 할 때 사용되는 지표고 몇 가지 조건들만 부합을 한다면 상당히 높은 확률을 보여주고 있는 지표입니다. 첫 번째로는요, 모든 선과 점이 녹색이고 그리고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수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되고요. 반대로 모든 선과 점이 빨간색이고 그리고 동시에 데드 크로스까지 같이 나와주면 이 자리는 확실한 매도 타점을 알려주는 자리가 됩니다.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정확히 매수 타점부터 매도 타점까지 꾸준한 상승 나와줬죠. 이런 식으로 21일 동안 41% 그리고 22일 동안 32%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러한 타점들을 다 잡아서 이 소통방에다가 좀 공유를 좀 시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 번 더 축하드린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제 소통방에 좀 들어오시면 이러한 수익들 충분히 좀 가져가실 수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이어서 지금 현재 페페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 자, 아직 매수 타점은 뜨지 않았죠. 자, 지표를 보시면 여러분들 한 줄이 지속적으로 녹색불이 들어오는 거 지금 확인이 되시죠? 자, 이 말은 즉슨 지금 매수세가 꾸준히 지금 유입이 되고 있다는 거고, 그러면 우리 페페코인은 안전한 자리에서 조만간 이 돌려나가면서 이 매수 타점이 딱 뜨거든요. 자, 이 매수 타점이 딱 뜬다라고 했을 때 텔레그램방 안에서 이런 식으로 좀 공유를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페페코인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혹은 신규 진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필수적으로 텔레그램방 안에 들어오셔야겠죠. 자, 그래서 난 실시간적으로 좀 대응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에 있는 번호 010-2190-5289 번호로 페페 페페라고 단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텔레그램방 입장 링크를 모자이크 없이 좀 공유를 좀 해드릴 거고요. 지금은 제가 채널을 좀 키우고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한시라도 빨리 텔레그램 방에 좀 입장하셔서 실시간적으로 페페코인에 대한 매매 정보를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좀 끝까지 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다는 의미로 제가 중장기 코인 한 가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제부터 히든 종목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늘 소개할 이 코인은요, 트럼프와 일론 머스크 이슈가 좀 동시에 붙어있는 정말 히든 코인인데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슈팅을 한번 줄 때 진짜 거하게 주는 종목이라는 거죠. 제가 제2의 리플이라고 부르는 이유도 바로 그 때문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을 좀 드릴 수 있는 이유가, 자, 지금 시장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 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다면, 자, 그 여파는 전 세계에 엄청난 충격파를 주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트럼프가 지금 어디에 좀 손을 대고 있냐? 자, 바로 이 밈코인인데요. 자, 밈코인 발, 트럼프 직접 관여, 자, 1340% 폭등. 자, 이건 우연이 아닙니다. 자, 트럼프가 직접적으로 언급하고 이 밀어붙이는 종목, 이게 진짜 돈이 되는 시장이라는 거죠. 자, 게다가 이미 트럼프 일가가 3억 2천만 달러 수익을 밈코인으로 올렸다는 이 보도까지 좀 나와줬습니다. 자, 이쯤 되면 우연이 아니라 좀 확신이죠. 자, 그리고 여기서 좀 끝일까요? 아닙니다. 다시 한번 이 밈코인의 봄은 옵니다. 지금 놓치면 진짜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자, 2025년 상위 밈코인 5종목. 자, 단 5,000달러로 이 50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간. 자, 남들 알트코인 불장 외칠 때 조용히 밈코인에 몰려간 사람들만 150억 수익을 올리고 있단 말입니다. 자, 그러니까 제가 준비한 정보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자, 트럼프가 조용히 준비하고 있는 제2의 트럼프 코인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 자, 단돈 5만원만 담아도 5억 수익이 가능한 종목이 있다? 자, 이건 그냥 가능성 있는 얘기가 아니고요. 자, 마가코인, 이 마가코인이 3만% 이상 폭등했던 전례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그 뒤를 잇는 코인이고요. 자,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이 단 10초만 좀 투자를 좀 하신다면, 자, 인생이 바뀔 기회, 자, 진짜로 좀 부자가 될 기회 좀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좀 들어오세요. 자, 그리고 좀 히든 종목을 말씀드리기 전에 제 거래 내역부터 좀 함께 보시면, 자, 저도 여러분들과 똑같이 적금처럼 모아가고 있습니다. 자, 매월 초에 눌림목 자리에서 이렇게 좀 사모으고 있고요. 자, 코인명은 제가 다 가려놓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이 돈들 보이시죠? 자, 이 돈들 아까 보여드린 대로 단타로 그렇게 좀 수익을 봐서 지금 다 그 돈으로 지금 넣고 있는 거예요. 지금 저도 여러분들이랑 모든 걸 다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아무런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간혹 가다가 그리고 이거 캡처하면 아니냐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요. 자, 보시면 드래그도 되고요. 자, 위아래로 움직이기까지 합니다. 심지어 검색까지 되는데요. 자, 보시는 거와 같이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안 하고요. 자, 이런 걸로 절대 장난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지난 하반기 때 다들 돈 못 벌었던 기억 다시는 반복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다시 차트 한번 보시면 이거 이미 너무 오른 거 아니야? 라고 좀 싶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 진짜 시작은 지금부터입니다. 지금 차트에서 올라간 건 단지 1파동일 뿐이고요. 자, 엘리엇 파동에 좀 따르면 자, 지금 이 눌림목자리 보이시죠? 자, 이렇게 조정 2파동이 나와도 곧 3파동 가장 강력한 상승이 좀 시작될 겁니다. 이번 상승 이제부터 좀 시작이고요. 자, 이렇게 좀 시즌 1 때도 좀 참여하신 분들이 아직까지 좀 연락이 오고 있습니다. 자, 시즌 2 언제 하냐고요? 자, 보시면 이렇게 자, 히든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셔서 제가 2월 29일 날 종목명과 매수가 딱딱 알려드렸습니다. 자, 잠깐 차트 먼저 보시면 자, 시즌 1 종목, 이 히든 종목은 자, 페페였는데요. 제가 2024년 자, 2월 달부터 준비를 했고요. 약 8개월 정도 좀 진행을 했는데 자, 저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에게 제가 진짜로 자, 293일 동안 2200% 좀 수익으로 좀 보답해 드렸습니다. 보시면 자, 와, 제 인생에 이런 날이 올 줄 몰랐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자, 태준쌤 은인이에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자, 사랑합니다 태준 트레이더님, 혹시 시즌2도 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또 마지막으로 자, 보답을 하고 싶은데 좀 어떻게 해드리면 되죠? 자, 이런 식으로 좀 문자가 또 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답은 괜찮고요. 제 영상에 좋아요와 여기저기 좀 공유를 좀 해주시면 저는 유튜브로 너무나도 큰 보답이 되니까요. 자, 지금도 제 영상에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딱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그래서 좀 이제는 시즌2 종목을 100% 무료로 좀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차트, 거래량, 이 세력 자금 유입까지 전부 확인된 확실한 종목입니다. 다 중요한 점은 하나 있는데요. 자, 이런 종목은 많은 사람들에게 좀 퍼지면 수급이 좀 꼬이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선착순으로 딱 200분에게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유는 간단한데, 자, 괜히 너무 많이 알려지게 되면 좀 주가가 좀 흔들리고 결국 제 이름 이 윤태준이 욕먹는 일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번이 바로 시즌2이니까요. 이번에도 순식간에 마감이 될 예정이고요. 자, 2025년 이 불장에서 계급이 바뀔 사람은 바로 지금 이 기회를 잡는 당신들입니다. 지금 바로 이 히든 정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옆에 번호로 010-2190-5289 번호로 자, 히든이라고 한 두 글자만 좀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을 해서 시즌 1 때처럼 자, 이렇게 문자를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좀 마지막으로 좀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궁금하신 종목 이름을 좀 보내주시면 제가 1대1 대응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히든 종목을 좀 받고 싶은 분들은 히든 좀 두 글자만 좀 남겨주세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부자가 될 타이밍은 지금입니다.